안녕하세요, 츄동이네입니다. 오늘은 휴일을 맞이해서 아주 특별한 분을 찾아뵐까 하는데요. 바로 증조 외할머니입니다. 저한테는 외할머니죠. 어, 지금 외할머니의 상태가 얼마 전에 폐암 사 기 판정을 받고 그게 뇌까지 전이가 돼서 할머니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시간이 지나기 전에 추동이한테도 증조 외할머니를 보여주고 증조 외할머니한테도 추동이를 보여드리는 어떤 그런 뜻깊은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저희와 함께 증조 외할머니를 만나러 가보시죠. 고고!
입구로 진입하세요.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. 도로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.
증조 외할미 보러 가는 길이에요. 도착!
안녕하세요.
떡실신.
떡실신했네? 일어날 생각이 없네.
<laughs>
일어나 버렸어?
눈 떴어요.
떴어. 낯도 안 가리나 봐.
응, 난 안 가려.
민우 깼어.
여기가 어디예요?
민우 깼어. 민우.
여기 어디예요?
민우. 자다 깨갖고.
자다 일어났더니 이상한 데가
<laughs>
자다 깼어.
있어.
이 턱 좀 봐, 이 턱. <laughs> 이 턱 어떡할 거야, 이거. 이거 턱.
새해 인사를 이제 해야지.
응.
아니.
민우, 하면
새해 복, 새해 복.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옷 좀
어디 왔어? 나들이 왔어.
아이고.
할머니.
안아보실래요?
응.
엄마 힘들으니까 한 번만 그냥 안아봐.
어디 보자.
<laughs> 우리 애기 어디 보자.
우리 애기 어디 보자.
할머니가 아주 그냥 민우 보고 싶어서 아주. 응?
민우야.
배터리가 안 나와야지.
괜찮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그, 그, 그.
잘 놀았어?
<laughs>
좋대요.
잘 웃어.
잘 웃어.
어디? 여기. 응.
민호, 증조 외할미.
증조할미.
증조 외할미.
그냥 왕할머니라고 그러나, 왕할머니.
이모 할미.
이모 할미.
힘들어, 힘들어.
이모 할미.
힘들어.
이모 할미.
하도 여럿이 그러니까 그냥
아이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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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증조 할미. 그렇지. 증조 할미지.
맨날 웃네 웃어.
아이고, 잘했네.
맨날 웃어.
아이고, 잘했네.
소리도 안 내고 웃어.
증조 할미.
안 돼. 아니, 손 줘봐. 손, 손, 손. 옳지. 아이고, 잘했다. 옳지. 손. 손, 할머니 손 줘봐. 손. 옳, 손 줘.
그렇지.
옳지. 어머, 어머.
아이고, 잘하네.
아이고, 잘했어. 야, 백 점이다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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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다시 해봐.
엄마, 왜, 왜 그래?
갑자기 왜? 갑자기 또 서로 백 점이라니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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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얘들 고추. 짜잔 짜잔.
아이고, 시원하다.
고추 봐, 고추, 고추, 고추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고추, 고추, 고추. 이제 이렇게 지 발을 잡아.
너 손 안 대. 엄마가 어떻게 외할머니가 그랬지? 차렷! 차렷! 손 빠면 차렷! 차렷!
짝짝꿍 배워요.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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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아유, 잘하네.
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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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민우야.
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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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민우 용돈 받았네. 용돈 받았어요. 민우 용돈 받았어요.
이 자식.
돈 쥐고 안
잘했어, 민우야.
아이고, 깨웠어?
자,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에요.
차에서 우유 먹이.
할머니가 너무 아쉬워하셔서 마음이 조금 안 좋지만 조만간 다시 날을 잡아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
아니, 아니, 얼른 나와.
일단 움직여볼게요.
아이고, 어떡해?
이러나 저러나 자식들 걱정이 먼저인 할머니. 벌써 가정의 달 오월이 왔어요. 코로나도 완화됐으니까 이번 기회에 부모님 찾아뵙고 밥 한 끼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. 할머니 안녕. 아.
건강하게 계세요.
아. 이렇게 츄동이의 증조 외할머니 찾아뵙기는 끝이 났습니다. 나중에 츄동이가 자라고 이 영상으로 증조 외할머니를 볼 날이 오겠죠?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이 영상이 오래오래 간답니다. 그럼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츄동이네였습니다.